1979년 2월 장충체육관에서 열린 새마음 대회는 정주영 회장을 비롯한 현대그룹 14개 기업체 임직원 6,100여 명이 참가했다. 상공부 장관, 건설부 장관, 동자부 장관도 참석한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박근혜는 의미심장한 축사를 한다. 사회의 잘못된 점, 불편한 점, 어두운 면들을 불평하고 한탄하기에 앞서 그 어두움을 환하게 하는데 한 몫의 책임을 진 내 마음의 불은 잘 들어오고 있는지 살펴보는 자세가 새마음 갖기의 첫걸음이라고 한 것이다. 1978년 3월 동일 방직 여성 노동자들이 똥물을 얻어맞으며 공장 밖으로 강제로 쫓겨났다. 72명의 여성 노동자가 연행됐으며 그 과정에서 50여 명이 졸도했다. 현대그룹이 새마음을 다짐한 6개월 후에는 YH 투쟁이 일어난다. 노동자들의 기본권이 극에 달할 만큼 탄압받고 그만큼 생존권을 위한 투쟁이 그 어느 때보다 처절하게 일어났던 시기였다. 그와 같은 상황에서 사실상 불평을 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담은 박근혜의 새마음 운동은 이런 민중의 의지를 기획적으로 짓밟기 위한 협박운동이었다. 박근혜의 새마음 운동은 매우 거대한 규모로 동시에 아주 치밀하게 이루어졌다. 1977년부터 전국의 지역 단위 조직이 만들어졌고 새마음 대회가 열릴 때마다 수만 명의 시민이 연도에서 박근혜를 맞았다. 다음해인 1978년에는 학생 단위 조직이 구축되기 시작했으며 특히 대학생들에게는 새마음 요원이란 중책을 맡겼다. 불교계도 발벗고 나섰으며 노동자들도 새마음 봉사대로 귀속시켰다. 구로공단, 간호원, 버스 안내원 등이 새마음 대열에 합류했으며 이에 재벌들도 수천 명의 임직원을 한 자리에 모아 화답했다. 그 대부분 출범 과정에 박근혜는 직접 참석했으며 그로 인해 장관이나 도지사 등 지자체장의 개근도 따라붙었다. 이 과정에서 박근혜의 정치적 영향력이 강화됐을 것은 분명한 일이다. 아마 새마음 운동은 박정희 독재 세력이 유신공주 박근혜가 독재자 박정희가 물러난 후 독재 여왕으로 등극시키기 위한 사전 구축 작업이었을 가능성이 농후하다. 김재규 전 중앙정보부장이 10.26 사건의 동기 중 하나로 구국여성봉사단과 연관한 큰 영해의 문제를 지목한 것은 어쩌면 순진한 상소였을지 모른다.
박근혜는 김재규 아니었으면 독재 여왕으로 박정희가 죽을 때까지 유신학법을 더 개악시켜 영구 집권을 했을지 모르며 따라서 김재규 때문에 여왕 역할을 못해봤으니 이를 방해한 민주 세력이 매우 미웠을 것이며 그 후 40년간 행정부장을 차지해서 다시 한번 독재에 못다 이룬 단맛을 맛보려고 이를 악물고 왔을 것으로 심리분석학상 추정할 수 있다. 바로 이것이 박근혜가 말하는 못다 이룬 내 꿈이라면 틀린 말일까? 한편 당시 구축된 조직이 박근혜의 정치재개에 큰 디딤돌이 된 흔적도 발견된다. 1989년 10월 27일자에 지난 5월 박씨가 새마음 봉사단의 후신인 근화봉사단을 재조직하는 등 본격적인 활동을 재개했다고 전하고 있다. 근화봉사단은 현재 회원이 20여만 명이라고 밝히면서 연말까지 50만 명을 목표로 조직 확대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전국적으로 시도는 물론 일부 군단위까지 지부가 설치돼 있는데 서울에만도 22개가 있다. 매달 발행하고 있는 기관지 근화보 발행 부수는 10여만 부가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단체의 존재와 그 활동 상태가 불법인지 아닌지 여부는 검찰에서 밝혀야 할 것으로 보인다. 이 조직이 박근혜의 정치 외곽 조직임이 분명해 보이며 여기에 지원되는 돈은 최소한 액수로만 따져도 박근혜 자신이 밝힌 전두환이 박정희 집무실 금고에서 주었다는 6억 현시가 300억이라는 불법 수취한 공금에서 나온 것으로 예상할 수 있다.